아, 먹어. 아.
안녕하세요, 단비스입니다. 자, 오늘 먹어볼 건 spam 주먹밥 해가지고요, 도톰한 spam이 통째로 들어가 있는 햄 라이스 볼이라고 되어 있는데, 어, 천사백 원의 가격에 판매되는 제품 되겠습니다. 전자레인지에다가 한 사십오 초 정도 돌리시면 될 것 같고요. spam 햄이 어, 뭐야? 얼마 들은 거야? 하여튼 뭐 백십, 백십 그램에 백구십칠 킬로칼로리고요. 자, 이쪽에 보시게 되면 어디 있어? 올가니카 치킨, 어, 키친에서 나온 제품 되겠습니다. 씨유에서 구입을 했고요. 자, 영양성분 보시게 되면 나트륨 이십오 퍼센트 좀 덜 짜구나. 자, 뭐, 뭐 적은 건 아니긴 하지만 양에 비해서는 그런 것 같고요. 다른 영양성분은 뭐 괜찮은 것 같은데, 자, 한번 뜯어 보시게 되면 어디가 위아래야? 자, 에이? 종이로 되어 있네. 플라스틱이 아니고. 어, 자, 요런 식으로 되어 있는 제품인데요. 자, 한번 뭐 그냥 조림된 거니까 찬 상태에서 그냥 먹어볼까요? 음. 참, 저 스팸이 좀 짭짤하고 한데 데워 먹는 게 좋겠다. 예, 좀, 그 뭐야, 스시처럼 좀 잘 붙지가 않기 때문에 이렇게 김으로 붙여놓은 것 같은데 안쪽에도 이렇게 양념이 들어가 있네요. 자, 하여튼 전자레인지에 돌려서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. 전자레인지 돌려갖고 왔는데요. 역시나 스팸 햄은 윤기가 좀 잘잘잘잘 흐르는 게 역시 전자레인지 돌려서 드시는 게 좋겠고요. 자, 볶음밥은 뭐 그냥 간단하게 들어가 있는 정도. 음. 확실히 데워 먹으니까 햄도 부드럽고 좀 짠맛 좀 덜한 것 같네. 음. 김도 싹 먹어치우고 위쪽에 뭐 양파랑 뭐 해가지고 양념 살짝 들어가 있는 정도? 네, 들어가 있어서 그냥 뭐 간단하게 한 끼 식사로, 뭐 한 끼 식사라기보다 뭐 그냥 간식 같은 거 허기질 때 간단히 채우시는 정도로 좋지 않을까 싶은 생각이 드네요. 음. 스팸 짭짤한 맛 즐길 수 있는 제품이니까 기회 되시면 맛있게 드셔보시고 오늘 하루도 멋진 하루들 되시기 바라겠습니다. 안녕히 계십시오. <coughs> 끝.
안녕하십니까. 구, 구독하고 추천해주세요. 여기까지.